안녕하세요. 미니스탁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 미래의 나를 위해 오늘 지금 내 일상에 새로운 점을 찍자 라는 주제로 미니스탁 매수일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이날 지수는 다우가 소폭 올랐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사, 살짝 올랐고 나스닥은 오르는 것 같더니 좀 빠지는 형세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워낙 이전 일에 너무 빠져서 예, 반등이라고 보기엔 조금 약하죠. 뉴욕 마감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십 년물 국채금리 변동성 확대되고 있다. 장중에 일 점 오오구 퍼센트까지 올랐다. 어, 미국 십 년물 장기 국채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 기준으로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이것이 변동성을, 어, 주고 있습니다. 일 점 오 퍼센트가 올라가게 되면 놀라는 거죠. 그래서, 어, 기술주 같은 경우에 금리에 민감한데 이런 기술주들이 많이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 그런 것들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 방어주가 강세다. 할인점 달러트리 주가가 십육 퍼센트 급등했다. 어, 경기 방어주라 볼 수 있는 유틸리티 섹터, 어, 종목들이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최근에 좀 조금씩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특히나 보잉 같은 경우에는 조금 조금 올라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되게 좋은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보잉과 관련된. 저도 역시 보잉을 들고 있는데 이날 삼 점 일팔 퍼센트 올라 주었습니다. 어, 특이한 거는 기사에서 보시다시피 달러트리라는 할인점이 자사주 매입을 발표하고 일부 지역에서 가격 인상하겠다고 하면서 십육 퍼센트로 크게 올랐다라고 되어 있네요. 달러트리라는 거 사실 저는 어딘지 몰랐습니다. 처음 기사 보고 알았습니다. 세 번째, 미국 임대료 가파른 상승세, 뉴욕은 칠십 퍼센트 오르기도. 어, 미국 부동산 가격이 정말 무섭게 오른 상태라고 알고 있는데 임대료 역시 매가 수준으로 높게 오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인플레와 양적 완화가 된 상황에서 매가가 좀 크게 오르자 임대료 역시 오른다는 이러한 교과서적인 걸 또 알 수가 있겠고요. 어, 비슷하지만 뭐 관련된 종목이라 볼 수 있겠는데 리얼티 인컴 ticker가 오죠. 이런 주식 같은 경우도 어, 이렇게 임대료가 오르니까 아무래도 리-, 리얼티 인컴의 수익이 좀 늘겠죠. 그래서 주가 흐름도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기가 어, with 코로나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죠. 아무래도 백신을 맞은 사람들이 뭐 이제 코로나 맞을, 걸릴 거면 걸려라. 뭐 백신을 맞았기 때문에 치명률이 좀 낮아지니까 같이 살아가는 국면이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어, 계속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재택근무에서 좀 재택에서 해지되고 이제 출근하는 회사원들도 늘어나고 있고요. 가게들도 좀 더 많이 그 다시 정상적으로 운영을 하는 것 같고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오늘도 룰대로 매수하였습니다. 총 평가액 삼천팔백십삼만 천사백이십칠 원 되겠고요. 수익액 삼백사십칠만 원, 수익률 한 십 퍼센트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 역시나 꾸준하게 모아가려고 합니다. 디즈니 같은 경우는 거의 제가 산 평단가 수준으로 다시 내려왔죠. 네, 그런 상황이고요.
페이스북은 조금 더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많이 빠진 상황이죠. 퀄컴도 어, 올랐던 상승분 거의 다 반납하고 다시 빠져 있고요. 캐터필러도 주가가 안 좋은 지가 거의 뭐 한 세네 달 된 것 같아요. 계속 지금 안 좋아 있고, 텔라닥 헬스는 기약 없이 더 <laughs> 내려가고 있습니다. 금일 주문 내역은 퀄컴 이만 원, 스타벅스 일만 원, 디즈니 이만 원, 애플 이만 원, 구글 삼만 원, 페이스북 팔만 원, AMD 이만 원, 엔비디아 이만 원, 스퀘어 스노우플레이크 각각 오천 원씩, 코카콜라 이만 원, 화이자 일만 원, 비자 이만 원, 캐터필러 이만 원, 총 삼십만 원 매수했습니다. 아무래도 종목 전체가 조금씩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빠진 것들 위주로 해서 스프레드에서 좀 펼쳐서 고루고루 담은 상황입니다. 오늘 말씀드려볼 거는 뭐 제가 십칠 년 전에 예전에 경매를 배운답시고 사설 강의를 들으러 다닌 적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그때에도 공부는 정말 엄청나게 열심히 하시는 분이 계셨죠. 어디에나 그런 분이 계시죠. 뭐 저도 열심히 하는 편이긴 하였습니다만 정말 임대차 보호법을 줄줄 깨고 있고요. 어려운 권리분석 관계의 물건들 뭐 그런 것들도 다 잘 분석해내는 그런 분이셨죠. 뭐 그렇다고 그분이 유치권이 걸린 그러한 특수물건들에 입찰하시는 건 또 아니었습니다. 혹시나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무서우셨죠. 그렇다고 이분을 경매장에서 자주 볼 수 있었냐 하면 그것도 아닙니다. 실제 입찰하러 가시진 않았어요. 계속해서 공부가 부족하다라고 말씀하셨죠. 지금은 그분이 부자가 되셨는지 아니면 어느 정도 그래도 부동산에서 소기의 성과를 좀 거두셨는지 사실 연락하고 지내지 않아서 알 방법은 없습니다만 어, 혹시나 지금도 공부하고 계시진 않을지 궁금하긴 합니다. 어, 주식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뭐 잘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저도 같이 공부하고 투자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공부에만 매몰돼서 공부를 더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막상 투자는 시작을 안 하시는 분이 정말 많습니다. 내가 부족한 것 같-, 같거든요. 뭔가 준비가 되어야 될 것 같고. 어, 그런데 무턱대고 그냥 소중한 내 돈을 아무 종목에나 그냥 아무 비중으로 갖다 바치듯이 투자를 하시면 물론 안 되겠지만, 일단 주식이라는 게 뭐 저도 아직 여기 뭐 잘 모르는 주린이에 해당하지만 이것 하나는 분명히 느낌이 옵니다. 바로 점을 찍어야 된다는 거죠. 점. 점을 찍어야 합니다. 내가 어떤 종목을 사서 최초의 매수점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점을 바탕으로 이후에 가격이 오르고 혹은 내리고 하는 스토리가 펼쳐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종목에 대해 내가 점을 찍은 이 종목에 대한 관심이 더욱 생기고요. 돈을 잃기도 하고 벌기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점을 찍는 행위 자체를 하지 않으면 정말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는 정말 지금과 다른 삶을 나중에 살고 싶습니다. 다른 많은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는, 뭐 이 글을 읽는 거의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다 마찬가지 생각이실 겁니다. 더 나은 삶, 더 풍족한 삶, 더 여유 있는 나의 모습이 되고 싶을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바꿀 수가 있을까요? 살아보니까 정말 사람은 잘 안 바뀝니다. 우리가 흔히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야 라는 말이 왜 생겼는지도 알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잘 안 바뀌는 내가 미래에는 달라진 모습을 하고 있으려면 미래 기준으로 과거에 해당하는 지금의 나, 지금의 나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말해 주식에서 정찰병을 보내듯이 최초의 매수를 해서 우리가 점을 찍듯이 무언가 일상적으로 살던 내 삶과는 조금은 다른 것을 반드시 해야만 합니다. 뭐래도 해야, 정말 뭐래도 좀 다른 행동들을 해야 뭐라도 됩니다. 그래야 미래가 바뀝니다. 관성적으로 살던 대로 살면 그냥 내 모습 지금 그대로, 지금 모습 그대로일 겁니다. 아인슈타인의 유명한 말이 있죠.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건 정신병 초기 증세다. 정말 맞는 말 같습니다. 다른 미래를 기대하기 위해서 어제와 다른 무언가를, 일반적으로 살아오던 나의 삶에서 다른 무언가를 인풋으로 내가 내 일상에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아웃풋이 다른 게 나오겠죠. 그 인풋이 주식 투자, 혹은 뭐 장사, 스마트 스토어를 한다든지 쿠팡 플렉스를 한다든지 부동산 경매 투자, 뭐 유튜버를 해본다든지 대학원에 가서 공부를 한다든지 정말 아무 것이, 어떤 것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미래의 나한테 불리하게 작용하지 않을 것이라면 말이죠. 미래의 나를 위해 오늘의 나는 그래서 오늘도 미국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미래의 나야, 아, 너 형편 좀 나아졌니? 너 더 부자 만들어줄게. 좀만 기다려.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